자, 주어진 방정식이 있어요. 주어진 방정식의 x값이 오직 하나다. 자, 여기서 오해를 할 가능성이 커, 여러분이. 근이 몇 개란 거야? 하나란 거죠. 하나니까 이거는 뭐야? 중근을 가질 거다 라는 마음을 갖는 순간은 틀려. 그러면 중근을 가질 때 K를 구하라고 얘기하지. 여기 뭐야? 눈치껏, 눈치 빠른 사람 알잖아. 일단 이거 딱 보는 순간 뭐야? K가 1일 때와 아닐 때로 나누겠다는 마음이 들면 이 문제는 푸실 거고, 내 얼굴을 보는 사람은 이거를 안 봤기 때문에 그렇게 했고. 자, 중근을 갖는다와 다르다는 거야. 오직 하나다라고 하니까 첫째, K가 1이 아니면 여러분 생각하듯이 중근, 판별식 D를 쓰는 거잖아. 자, 쓰면은 얼마? 반의 제곱이니까 6 빼기 K 빼기 1 K. 따라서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K 플러스 6이 0이다. 그래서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6은 0. 눈치 빠른 사람은 여기서 그냥 합이니까 그냥 두 근의 합을 구할까? 이렇게 할 수도 있고. 자, 2, 3은 6. 따라서 이때 K는 마이너스 2와 3이니까 1이 아니잖아요. 두 번째는 중근을 갖는 게 아니고 근이 하나라고 얘기하니까 1차 방정식이면 근이 하나일 수 있으니까 K가 1이면 확인해야지. 1 넣으면 마이너스 2루트 6x K가 1이니까 더하기 1은 0이니까 얘에서 근이 몇 개야? 2루트 6분의 1로 한 개죠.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는 거 모든 근의 모든 K의 합을 구하라니까 요거 두 개 다 한 거와 요거까지 다 하니까 답은 합은 얼마? 2가 되겠죠. 근데 대부분은 합은 뭐다? 1이다 해서 틀릴 수 있다. 그 다음에 합을 구하라 하기 때문에 여기서 두 근의 합을 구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중요한 거는 오직 한 개다라는 것을 중근을 갖는다라고 오해는 하지 말자. 그리고 의심을 하시라고. 여기가 A다. 그러면 이거 안 하고 얘 뒤에 놔도 될 거를 왜 앞에 곱해놨을까? 니는 1일 때와 아닐 때 나눌 수 있냐? 이 문제를 묻고자 하는 거니까 항상 x제곱의 계수가 문자면 신경을 바짝 쓰자고.